안녕하십니까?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여호와의 회의에 오신 분들을 환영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은 예레미야 사십육 장 십오 절입니다. 이 말씀 제가 받들어 읽습니다. 너희 장사들이 쓰러짐은 어찌함이냐? 그들이 서지 못함은 여호와께서 그들을 몰아내신 까닭이니라. 오늘 말씀의 제목은 쓰러진 애굽의 장사들입니다. 각 고을마다 장사들이 있습니다. 이들은 힘쓰는 일에 나섭니다. 마을이 어려울 때에 이들이 앞장서죠. 십오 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볼까요? 너희 장사들이 쓰러짐은 어찌함이냐? 그들이 서지 못함은 여호와께서 그들을 몰아내신 까닭이니라. 애굽의 장사들이 있습니다. 이들은 강력한 힘으로 애굽을 지키는 자들입니다. 바벨론이 몰려와도 장사들이 있기에 염려 없습니다. 이 장사의 그 히브리어 뜻은 용감한 황소 같은 뭐 그런 뜻입니다. 그 장사 아비르는 애굽의 수호신은 황소의 형상인 아피스 신을 말하기도 합니다. 애굽은 용감한 군대를 가진 강력한 나라라는 뜻이죠. 강한 힘을 가진 아피스 신의 보호 아래에 있습니다. 애굽에는 강력한 힘을 가진 군인들이 있었습니다. 강력한 힘을 가진 신이 있습니다. 어떤 나라와 싸워도 자신이 있습니다. 그런 강력한 힘을 가진 애굽이 힘을 쓰지 못합니다. 바벨론과 부딪혔을 때에 자기 실력을 발휘하지 못합니다. 보이지 않는 손이 애굽을 흔들어 놓았기 때문입니다. 여호와께서 애굽의 장사들의 힘을 꺾었습니다. 이십오 절을 볼까요? 보라, 내가 노예 아몬과 바로와 애굽과 애굽 신들과 왕들 곧 바로와 및 그를 의지하는 자들을 벌할 것이라. 하나님께서 노예 아몬과 애굽의 신들을 벌하십니다. 이 노라는 것은 상애굽의 수도인 테베를 말합니다. 아몬은 테베의 수호신입니다. 나중에는 애굽 전체의 주신이 되기도 하죠. 하나님께서 테베의 수호신인 아몬을 벌하십니다.
성을 지키는 수호신이 무너지면 그 성이 함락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애굽의 신들과 그 나라들을 무너뜨리셨습니다. 이십 절을 볼까요? 애굽은 심히 아름다운 암송아지일지라도 북으로부터 쇠파리 떼가 줄곧 오리라. 애굽은 아름다운 암송아지입니다. 애굽은 하늘의 도움이 없이도 살 수 있는 것입니다. 나일강의 풍성함으로 온 땅을 풍요롭게 했습니다. 그것으로 쇠파리 떼가 몰려옵니다. 쇠파리는 송아지가 있는 곳으로 모입니다. 끊임없이 몰려와서 이 소들의 피를 빨아먹습니다. 이들의 풍성함이 외부의 적을 불러들이고 있습니다. 이십칠 절 말씀을 볼까요? 내 종 야곱아, 두려워하지 말라. 이스라엘아, 놀라지 말라. 보라, 내가 너를 먼 곳에서 구원하며 네 자손을 포로된 땅에서 구원하리니 야곱이 돌아와서 평안하며 걱정 없이 살게 될 것이라. 그를 두렵게 할 자가 없으리라. 자신의 풍성함이 자신을 지키지 못한다는 거죠. 그것으로 인해서 더 큰 어려움을 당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지키실 때에 안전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포로지에서 지키십니다. 먼 곳에 있는 이스라엘을 다 불러 모으십니다. 그들이 다시 고향으로 돌아오게 하십니다. 돌아와서 평안하며 걱정 없이 살게 될 것을 약속합니다. 하나님께서 지키시기에 그들을 두렵게 할 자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울타리가 되어 주십니다. 사람들은 힘을 기르기 위해서 노력합니다. 완력의 힘, 부의 힘, 지식의 힘. 자신이 가진 강한 힘이 사실은 전부가 아니죠. 하나님께서 흔드시면 장사도 맥없이 무너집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지키십니다. 하나님이 평안을 허락하십니다. 사람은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자리로 나아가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평안으로 들어가기 원합니다. 두려움이 물러가고 하나님의 평화를 경험하기 원합니다. 강한 힘도 한순간에 맥없이 무너질 수 있습니다. 보이지 않는 손이 판도를 흔들어 놓습니다. 하나님의 손길이 어디를 향하느냐로 그 결과가 달라집니다. 오늘 보이지 않는 손을 보면서 방향을 정하기 원합니다. 이것이 오늘 여호와의 회의에서 주신 말씀입니다. 하루를 살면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강한 손을 보면서 그것을 따라서 나아가는 그런 날이 되기를 바랍니다.